오공아, 저번에 정말 고마웠어.
고맙긴 뭐. 앞으로 익숙해지면 문제 없을 거야.
그래서 말인데 내가 익숙해질 때까지 나랑 같이 출동해줄래?
아이, 그래 그래. 나도 아직 두니가 불안불안해.
뭐?
정말 그래도 돼?
당연하지.
당연하지.
잠복 완료.
지도 완료입니다.
X! Y! Z! Transformation!
그동안 답답해서 어떻게 걸었지?
W가 나오면 작전대로 움직이는 거 잊지 마. 각자 위치로 가자.
오케이.
여기 덥네.
아니, 어떻게 바보처럼 애한테 감쪽같이 속아요?
맞아요. 라면 다 끓여놓고 500까지 센다는 게 말이 돼요?
하여튼 치사하게 혼자만 먹으리다. 꼴 좋네, 꼴 좋아.
시끄러! 그러게 니들이 처음부터 라면을 잘 끓였으면 이런 일 없었잖아. 하여튼 이 꼬맹이 잡히기만 해봐라. 내가 평생 라면만 끓이게 할 거다. 야, 어서 찾아!
온다.
자, 그럼 슬슬 시작해 볼까? 응? 저건 뭐지?
새로운 악당 로봇이냐라고 그러더라.
또 또봇들 혼내줄 거임.
저 처음 보는 로봇은 뭐지?
저 로봇 비서님이 보낸 거예요?
그럴 리가. 저거 혹시 이사 그자가?
이사요? 잠시 상황을 지켜보죠.
오공아, 간다.
그래.
밀어붙여, 제트!
와이, 조금만 더. 좀만 더 밑으로.
더 높이면 끌어내릴 수 있겠어. 제트! 스파이더 요요!
스파이더 요요! 라고.
함정에 빠진 것 같군.
그 새 또봇들을 두 개나 만든 거야?
이대로 보고만 있을 건가?
그럴 순 없죠.
알아! 얼른 끌어 땡겨부르라잉!
시! 너도 힘내! X! 어서 해치를 열어서 온다리를 구해!
알았어. 하나, W 안에 온다리가 없어.
뭐라고? 그게 무슨 소리야, X!
아, 뭐야! 온다리가 어디 간 거야?
온달아.
X!
쟤는 뭐지? 아, W!
놓쳤어.
어? 여보세요? 누구 없어요? 아저씨, 아줌마!